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내가 전도하면 됩니다. 내가 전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아멘이십니까? 어떻게든 한 명 구원해 보려고 전도해 보려고 애쓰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잘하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하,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 모습 보니까 하, 도전이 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들을 통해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지나가시다가 성도님들, 집사님들이 목사님 왜요? 온대요, 온대요. <laughs> 뭐가 오는데요? <laughs> 태신자가 온대요. 기쁜 소식을 전해주시고 또 계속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기도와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첫인상이 참 중요합니다. 이 첫인상을 결정짓는 시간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 삼 초 안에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삼 초 안에 결정된 첫인상은 머릿속에 굳어져서 육십 번을 만나야 겨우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인상 참 중요합니다. 주일날 새가족 오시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네, 첫인상. 하, 야, 모든민족교회 가니까 야, 진짜 너무 환영해 주더라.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첫인상 아주 중요합니다. 후배 목사님 중에 인상이 조폭 비슷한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누가 봐도 덩치나 인상, 말투가 사람을 주눅들게 합니다. 그래서 군대에 갔을 때에도 인상 하나로 조교가 될 정도로 한 인상 하시는 분이십니다. 얼굴만 봐도 순종하고 싶고 시키지 않았는데 알아서 하게 만드는 놀라운 카리스마의 목사님입니다.
그런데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야, 사람이 참 정도 많고 참 순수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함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전도 대상자들을 대할 때 삼 초 안에 그 사람들을 평가하곤 합니다. 야, 저 사람은 듣겠나? 저 사람은 듣기는 듣겠는데 오겠나? 야, 저 사람은 오기는 오겠는데 믿겠나? <laughs> 물론 그 평가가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확신이 있기에 우리가 하는 이 평가와 계산은 내려놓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전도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며칠 안 남았지만 우리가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고 전도해 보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 소외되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병자들, 세리들, 고아와 과부들, 가난한 사람들. 이들은 모두 자신들 혹은 조상들의 죄로 말미암아 벌을 받은 사람들로 부정하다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소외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들을 상대하지도 않았고 가까이 하는 것은 당연히 꺼려했습니다. 삼 초 안에 그 사람이 병자인지 세리인지 과부인지 파악하고 그들을 가까이 하지 않거나 피하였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관행을 깨고 소위 말하는 죄인들을 만나서 얘기도 하고 식사도 같이 하고 웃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사람들이 그렇게 꺼려하고 싫어하는 이 일들을 기꺼이 하셨던 것입니까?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온 이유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예수님의 몸이라고 고백합니다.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고 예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일하신다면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죄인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교회를 통해서 죄인들을 부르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병든 자에게라야 의사가 필요하고 나는 병든 사람을 부르러 왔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자와 같은 죄인들을 지금도 부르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도 똑같은 죄인이지만 주변의 이웃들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에 대한 모범을 제시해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태신자들과 이웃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 이전의 선입견, 편견을 버리고 예수님 마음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특별히 전도할 때는 더 그렇습니다. 예수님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그들에게 전도하는 것입니다. 본문 십사 절에 보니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세관에 앉아 있는 걸로 봐서 이 사람은 세리입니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 세리를 보셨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보통의 사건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세리는 그 당시 유대인들의 기피 대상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랍비로서 가르치는 교사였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 랍비가 지나가다가 세리를 만났다면 보지 않고 그냥 지나가야 했습니다. 피하는 겁니다. 그 당시 세리들은 이런 식으로 인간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물론 그들이 저질렀던 만행에 대한 당연한 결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로마에게 붙어서 세금을 걷어내기 위해서 동족들을 착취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관세를 부여하여 자기들 주머니에 넣는 민족의 반역자로 유대인들에게는 인간 취급을 받지 못했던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 세리들을 만나면 상대하지도 않았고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세리는 판사가 될 수 없는 것은 물론이고 증인도 될 수 없었습니다.
이렇듯 세리들은 인간으로서 도무지 취급을 받지 못했으며 유대인들의 기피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나가시다가 일부러 이 세리를 바라보셨습니다. 이것부터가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이 세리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유명한 신학자 바클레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레위라는 이름을 가진 이 사람을 보았을 때 예수님은 세리였던 레위 안에서 위대한 전도자 마태를 보았다. 레위 안에서 위대한 전도자 마태를 보았다. 여러분, 지금 레위는 세리라는 위치에 있지만 장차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을 일꾼이 될 것을 예수님께서 기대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이 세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나중에 마태복음도 기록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리인 레위 안에서 전도자 마태의 모습을 보았던 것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마태라는 이름이 예수님 만나고 붙여진 새로운 이름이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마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선물처럼 소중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대상으로 기록한 복음서인데 본래 마태가 유대인 관리였으니까 얼마나 그들에 대해서 잘 알았겠습니까? 그는 천대받고 손가락질 받는 세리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리의 특유한 관찰력을 가지고 유대인으로 왕으로 오신 예수님, 유대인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활을, 생애를 정확하게 관찰하여 우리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마태복음을 기록해 주었던 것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 믿고 변화되면 하나님께 얼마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이 가능성의 안목을 가지고 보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현재 모습을 가지고 책망하지 않으시고 가능성의 안목을 가지고 보셨던 것입니다. 시몬 베드로, 그는 다혈질적이고 충동적인 사람으로 사실 신뢰하기 어려운 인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시몬을 만나셨을 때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시몬아, 너를 장차 게바라 하리라. 게바의 뜻은 반석이지 않습니까? 육중한 반석의 이미지, 든든한 반석의 이미지.
이건 사실 시몬에게 어울리지 않는 별명입니다. 충동적이고 급하고 계속 변하는데 어떻게 이것이 어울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의 손에 붙들렸을 때 변하던 베드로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초대교회가 세워지는 기초 같은 역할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오천 명이 회심하게 되고 삼천 명이 돌아오게 되고 위대한 전도자 베드로의 가능성을 주님께서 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을 보시는 것 같습니다. 창녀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창녀 마리아 안에서 성녀, 성녀 마리아의 가능성을 보셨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쫓아 살아왔지만 도무지 만족이 없고 불안해했던 여인. 그러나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녀의 삶이 변화되었고 결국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창녀 안에서 그 가능성을 보셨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태신자들과 이웃을 바라볼 때 이런 가능성, 믿음의, 믿음의 안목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천오백 년대 초에 피렌체라는, 이탈리아의 피렌체라는 도시에는 도나텔로라는 유명한 조각가가 있었습니다. 이 도나텔로라는 사람이 자기 생애에 유명한 작품을 남기기 위해서 비싼 값을 지불하고 대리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채석장에서 가져온 것을 보더니, 야, 쓸만한 것이 없구만. 그리고는 대리석을 성당 뒤뜰에 버렸습니다. 그런데 무명의 젊은 조각가가 그 버려진 대리석을 보다가 잘하면 쓸만하겠는데? 그 중에 대리석 몇 개를 가져다가 이 년 동안 열정을 쏟아가며 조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년 후 천오백사 년 일월 이십오일 피렌체의 많은 시민들이 모인 가운데 이 조각상을 덮고 있던 베일을 촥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 조각상을 보자 시민들은 흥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인류가 기억할 위대한 작품이다. 여러분, 그 작품이 바로 미켈란젤로의 다비드 상이었습니다. 그는 거친 대리석에서 위대한 조각상의 가능성을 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의 사람들, 그들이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예수 믿고 성령 체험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이 사람이 어떻게 변할까? 이런 가능성을 가지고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눈에는 불가능이지만 주님의 눈에는 가능입니다.
주변에 보면 그런 분들 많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아내 핍박하고 괴롭히다가 결국 무릎 꿇고 예수님 믿게 되고 충성스러운 일꾼이 된 것들 보지 않았습니까? 사람 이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히 전도할 때 예수님의 안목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전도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지금 이렇게 거부하지만 언젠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언젠가 이 사람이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는 씨를 뿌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안 된다 하지만 제가 한 번 더 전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안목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미래의 가능성을 보며 그렇게 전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부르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전해야 합니다. 첫째는요, 예수님의 안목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미래의 가능성 보는 것이죠. 그 가능성을 보았다면 이제는 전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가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레위의 가능성을 보신 후 그를 부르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의 이웃들을 만날 때 그들을 예수님의 안목으로 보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를 하나님의 선물로 보셨습니다. 위대한 전도자의 가능성을 가지고 보셨던 것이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보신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따르라. Follow me. 이렇게 초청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심장과 안목으로 마태를 본 다음 그를 자신에게로 초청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죄인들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 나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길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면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가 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나 그분을 따라가면 영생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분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여러분, 신앙생활을 간단히 말하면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 제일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먼저 할 일, 예수님 만나는 일입니다. 예수님 만나는 일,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수님 만나게 될 때 우리가 거듭나며 영원한 생명을 얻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 따라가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예수님 따라가니 신나고 즐겁습니다. 물론 때때로 시련도 있고 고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는 것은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이 있고 내 마음속에 시련과 고통을 이길 수 있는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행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전도는 전도자인 나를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만나 예수님 따라가 보니 이 삶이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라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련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삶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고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믿읍시다. 우리 같이 예수님 믿고 따라갑시다. 교회 한번 가봅시다. 이게 바로 전도입니다. 전도는 우리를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 만나도록 돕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늘도 죄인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여러분, 행복 나눈 축제가 이런 행복을 나누는 축제가 되었으면 합니다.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며칠 남았습니까? 사 일 남았습니다. 아직 사 일이나 남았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기쁘고 즐겁게 섬기고 그들을 대접함으로 그들이 교회에 대한 잘못된 선입견을 버리고, 야, 교회 가볼 만한 곳이구나, 따뜻한 곳이구나, 다음에 힘든 일이 있을 때 꼭 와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생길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 계속해서 기도하며 전도하십시다. 오는 주일 못 오신다고 하면 우리에겐 다음 주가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리고 안내, 주차, 식당 봉사, 먹거리 등으로 다양하게 섬기는 분들도 우리 이번에 더 친절하고 상냥하게 주님의 마음으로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계셨다면 버선발로 나가서 환영하지 않았겠습니까? 주님의 마음으로 예수님 만날 수 있도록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그들이 예수님에 대한 인상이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친절과 섬김과 미소가 전도지가 되어서 그들의 마음을 녹이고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만 선입견, 편견을 가지고 대하거나 주님의 마음으로 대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눈으로 보시면 언짢아 보이는 이웃들의 모습에서도 빛나는 내일의 가능성을 볼 수 있습니다. 죄인들을 사랑하시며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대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태신자와 이웃에게 예수님을 소개해 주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지금도 죄인들을 부르시며 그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아 우리의 태신자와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증거하고 교회로 인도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